김민우라고 합니다. 오늘 계란이랑 포테이토랑 참외랑 애플 수박이랑 호박을 가져볼 겁니다. 네,
수박에 대해서 설명을 해서 수박 맛은 어떤가요?
좀 시원합니다.
색깔을 알려주세요.
빨간 초록색이에요.
안에는요?
빨강색이요.
씨는요?
씨 있어요.
씨는 무슨 색인가요?
검은색
아, 씨도 먹을 수 있어요?
없어요.
아, 수박바랑 수박이랑 맛이 똑같아요?
네,
수박 주스는요?
좋아요.
아니, 수박 주스 맛이 똑같냐고요?
네.
아, 그렇군요. 그럼 애플 수박이랑 수박이랑 다른 점은 뭔가요? 똑같이 생겼는데?
아, 애플 수박은 좀 저기 안 빨강색 안에 모형모형해요.
아, 물렁물렁해요? 맛은요?
맞으면 맛있어요.
어떤 게 더 맛있어요? 두 개 중에?
음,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?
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?
네.
왜 더 맛있을 것 같아요?
이게 더, 더 맛있을 거예요. 두 개나 더 맛있어야 돼.
아, 그럼 우리 잘라서 먹어보는 거 어때요? 잘라! 칼로 잘라! 안 돼요?
안 돼요.
아, 그럼 참외는요?
당연히 안 돼요.
참외는 무슨 맛인가요?
어, 음, 여기 안에 영화분이 들어있어서 비타민이 오고 있어요.
영양분이 들어있어요? 비타민씨가?
여기 안에, 여기 안에
아, 수박에는 영양분이 안 들어있나요?
들어있어요.
무슨 영양분이 들어있어요?
음, 음, 어, 음, 비, 그냥 영, 비타민.
아, 비타민이 들어있구나. 어떤 게 더 많이 비타민이 들어있어요? 그러면은 에그에도 비타민이 들어있나요?
네.
아, 에그에는요, 단백질이 들어있어요.
단백질, 단백질.
단백질. 네. 노란색하고 흰색 중에 여기 뭐가 더 좋아요, 민우는? 노른자하고 흰자 중에?
음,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아니요, 계란 노른자는 안 먹잖아요. 왜 노른자는 안 먹어요, 김민우는?
이게, 이게, 토이젠 더 맛있는데, 이게 더 맛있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참외하고 수박 중에는 어떤 게 더 맛있을까요?
어, 참외 중에.
참외가 더 맛있어요?
네.
아, 민우는 참외를 더 좋아해요?
네.
근데 왜 수박이를 맨날 안고 살아요?
어,
수박이 더 이뻐요?
네.
수박이가 얘가 더 이뻐요? 얘가 더 이뻐요? 얘가 더 이뻐요?
세 개나 입어요.
세 개 중에 한 개만 제일 이쁜 애가 누구예요? 큰 수박이랑 애플 수박이랑 참외랑?
음, 참외.
참외가 제일 이뻐요?
네.
아, 그렇구나. 그럼 아빠 한 개만 주세요. 배가 고파서 먹고 싶어요.
배가 너무 고파, 아빠가.
흥.
한 개만 먹고 싶어요. 시원하게 먹고 싶어요. 한 개만 주세요.
이거 안 시원해.
시원하게 해서 먹게. 얼음 넣어서 먹으면 돼요. 주세요.
싫어.
아, 먹고 싶다.
네.
아빠를 사랑해요, 안 사랑해요?
다양해.
사랑하니까 한 개만 주세요.
안 다양해요.
안 사랑해요?
네.
사랑이 그렇게 쉽게 변하는 게 어딨어요.
싫어요.
그럼 이건 먹어도 돼요?
안 돼요.
포테이토는?
안 돼요.
그럼 에그는요?
안 돼요.
아, 진짜. 우리 사이가 안 좋게, 이제부터 사이 나쁘게 지낼 거예요. 그럼 안 주면.
네.
진짜죠?
네.
유튜브도 안 찍을 거예요.
네.
흥? 아, 수박이 너무 목이 말라. 목이 말라 수박을 먹고 싶어. 어떻게 해야 돼, 목이 마를 때는?
그럼 물 줘, 물.
아, 물 말고 저는 수박을 먹어야지 목이 안 마를 것 같아요.
싫어!
네. 아, 목이 말라서 수박이 먹고 싶어요. 어떡하죠?
싫어!
덥고 목이 말라요.
안 돼.
알았어요. 때리지 마요.